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해에 위치한 CCTV 스토리라는 작은 씨씨티비 업체를 맡고 있는 최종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일단 예전부터 그 축사나 뭐 이런 철, 철로 많이 이루어진 그런 가건물의 형태의 제품의 아날로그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 노이즈라는 취약점이 있어서 아이피 제품이 거의 노이즈가 없다고 해서 유니뷰라는 아주 좋은 제품을 소개를 받아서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고, 네트워크 쪽으로 보통 설치하는 사례가 많아지기 때문에 유니뷰 제품 더 믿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 아파트 같은 대형 건설사 쪽을 사용하다 보니까 근데 한 번에 뭐 이백 대, 삼백 대 정도를 설치하는데도 거의 불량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궁금도 했었는데, 음, 최근에 제가 기회가 돼서 본사에 직접 생산 라인을 방문했었었는데, 어, 큐씨가 정말 잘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. 세 번까지 큐씨를 진행을 해서 초기 불량을 잡으려고 정말 시설과 시간과 돈을 많이 투자했더라고요. 그래서 기판 부분도 직접 제조에도 관여를 해서 불량을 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걸 제가 눈으로 직접 또 보고, 다른 제품에 비해서 불량이 낮은 거, 이건 정말 더욱 신뢰가 갑니다. 저는 씨엠에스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가 정말 필수적으로 많습니다. 인터페이스나 이런 부분을 한국 시장에 좀 맞게 유아이도 그렇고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시면은 뭐 안 그래도 좋은데 더 좋은 금상첨화가 되겠죠. 요즘 바뀐 패키징을 보시면 제품이 보면 파란색으로 해서 엄청 산뜻하고 자연보호도 하고 있고, 지금 제품 외관도 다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좋은 그런 가치관을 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 이 유니뷰라는 매력에 빠지시면 아마 여러분도 헤어나실 수가 없을 겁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